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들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십이월 첫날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골로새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쓴 서신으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중에 하나인 옥중 서신으로 구분되며 골로새 교회를 향해 쓴 서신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에바브라가 세우고 가르친 교회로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에 있는 도시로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와 가깝게 있는 곳입니다. 그 당시 골로새는 에베소와 유브라데스 강으로 가는 길목에 있어서 무역이 발전했고 따라서 다양한 동서문화의 사상과 철학과 문화교류가 활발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거짓 교리가 들어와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에바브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로마에 있는 바울을 찾아가 조언을 구하였고 바울은 서신으로 골로새 교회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서 미혹되지 않고 그리스도를 알고 그 안에서 실제적인 삶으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서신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바울은 이단에 대항하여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교리적으로 잘 풀어 설명합니다.
골로새서는 모두 네 장으로 된 짤막한 편지인데 그 내용은 일 장과 이 장은 그리스도의 탁월성, 삼 장과 사 장은 성도는 그리스도께만 순종해야 함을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즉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잘못된 철학, 유대주의적 의식주의, 천사숭배의 신비주의, 또 금욕주의를 추방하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므로 다른 어떤 것도 우리들에게는 불필요함을 강조하기 위해 그리스도는 그 무엇보다 우월하심을 강조하고 또 오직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음을 강조한 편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골로새서의 서론 부분으로 관례적인 인사로 시작하여서 골로새 교회의 신앙에 대한 감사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을 배우게 되고 골로새의 복음을 전파하고 어, 교회의 형편을 바울에게 전한 에바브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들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바울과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전합니다. 은혜와 평강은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낼 때에 편지를 받는 이들에게 항상 전하는 것으로, 은혜와 평강은 둘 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얻은 구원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유익을 가리키는 것으로, 은혜는 죄인을 위해 무조건 베푸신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한 평강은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를 통해 성도가 누리게 되는 안전과 평화를 가리킵니다. 죄인과 심판관의 관계였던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로 바뀌게 되며 서로 서로에게 원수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웃과의 관계도 형제로 바뀌게 되는 평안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전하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들 삶 가운데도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근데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직접 설립하지 않음에도 골로새 교회를 향한 마음은 감사가 넘치는 모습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설립된 것을 보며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너무 귀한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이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진리를 믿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그 은혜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골로새 교회는 사랑의 헌신이 무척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생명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온전하고 풍성한 사랑 속에 살아가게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큰 사랑을 가지게 하는 신비적 삶을 이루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모든 삶의 내용을 가치 있게 만들어 갑니다. 그 사랑 안에 있으면 죽음도 담대하게 맞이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하는 생활에 적극적이 되며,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을 주고받으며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의 삶이 생활로 드러나 믿는 것과 사는 것이 일치하는 그들의 사랑과 헌신의 소식을 듣고 기뻤던 것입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의 소망, 즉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두는 생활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을 위하여 살 것을 말씀하셨는데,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고 말씀하시며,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늘의 보화를 쌓아가는 사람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골로새 교인들을 볼 때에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항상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간직하고 살아가야 함을 다시 깊이 깨닫게 됩니다. 주님 나라에 갈 때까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삶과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골로새의 복음과 교회의 형편을 전한 에바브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골로새는 루카스라는 평원의 아주 비옥한 땅에 자리 잡은 도시였습니다. 도시 한복판에 매우 아름다운 강이 흐르고 있었는데 남쪽으로는 라오디아, 라오디게아가 있었고 북쪽으로는 히에라볼리가, 동쪽으로는 골로새가 삼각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세 도시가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이 지대에는 목축이 왕성했습니다. 그래서 양모와 양모를 통한 염색업으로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일 세기를 전후해서 이 도시는 두 차례에 걸친 지진을 경험하고 지진의 영향으로 인해서 갑자기 이 도시들의 경제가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번창했던 도시가 에베소라는 도시였는데 에바브라가 에베소에 가게 됩니다. 일 세기 당시 바울이 소아시아 선교의 핵심 거점이 에베소였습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머물며 소아시아 각처에서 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제자 훈련을 시켰습니다.
바울이 삼 년간 머물며 복음을 전했을 때 아시아에 사는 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 골로새 지역의 에바브라는 에베소에 가서 바울을 만나고 복음을 듣고 크리스찬이 되어 고향인 골로새에 교회를 세웁니다. 이와 같이 골로새 교회의 복음이 전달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에바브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가리켜 우리와 함께 종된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라 외에 다른 사람을 함께 종된 자로 소개한 적이 없었던 것으로 보아 에바브라가 얼마나 바울의 신뢰를 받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에바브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애쓰고 있었기 때문에 함께 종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바브라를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에바브라와 같은 목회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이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가족으로 묶어주신 곳으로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에바브라처럼 항상 주변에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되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대로 사역한 신실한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에바브라는 바울과 함께 옥에도 갇혔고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서도 선교에 큰 역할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바브라는 힘써서 기도하여 열매 맺는 신앙인이어서 더욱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갔습니다. 이러한 에바브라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살 뿐 아니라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을 골로새 교인들에게도 전해주었습니다. 에바브라는 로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찾아가 골로새의 거짓 교사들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회의 사정을 알려주었는데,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이미 복음의 삶의 기초로 삶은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뤄가고 사랑이 가득한 생활을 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러한 골로새 교회의 공동체의 놀라운 역사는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인 에바브라의 헌신이 있었고, 에바브라의 신실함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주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로 성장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전하는 에바브라 한 사람의 수고와 헌신은 한 영혼을 살리고 한 공동체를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늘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거룩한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신실하게 쓰임받도록 늘 기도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믿음을 간직하고 주변 사람들 한 영혼 한 영혼을 돌아보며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삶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골로새 교인들을 볼 때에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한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과 영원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삶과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바브라의 복음을 전하는 한 사람의 수고와 헌신으로 한 영혼을 살리고 한 공동체와 지역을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우리들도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거룩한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신실하게 쓰임받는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